안녕하세요, Uncle Cho입니다. 오늘 또 야밤에 뵀는데 오늘은 저희가 이상무랑 뚱땡스랑 같이 차박을 가려고 해요. 지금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는데 저번 주까지만 해도 땀을 뻘뻘 흘리면서 동영상을 찍은 것 같은데 어제부턴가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이거 완전히 9월 달에 이 정도면은 기상 이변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더 추워지기 전에 한번 차박을 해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지금 떠나는 길인데요. 그럼 차박지에 가서 뵐게요. 같이 가시죠. 이야,
여름에 작살나 여름.
이야, 저 불빛 비춰놓으니까 진짜 멋지다.
저기 아까 서 있었잖아요. 사람 저기다 줄 세우고 차 세우고 여기서 막 미끄럼틀 하고.
아, 여기서 수영하고. 근데 밤에는 진짜 으스스하다. <laughs> 그러니까 야, 너 차 불빛을, 오유.
이렇게 보니까 되게 무서운데 약간? 다리를 어떻게 잡을까?
야, 진짜 우리밖에 없다. 누구 하나 잡혀가도 모를 것 같은데.
블랙박스 켜놓고 자야겠다.
<laughs> 어? 오, 진짜 7억 같다 여기.
저 불빛 없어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와. 그래. 요 근처에 이쪽이 강이냐?
차를
아무것도 없어?
응?
아무것도 없어?
저기 실행이.
시냇물?
예.
<laughs> 시냇물?
들어가려고?
아니.
차 한 대 올라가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근데 무서워요. 아무도 없어요.
한 대 일로 들어가고 또.
아무도 없겠죠. 숲속으로 들어왔는데. <laughs> 와, 진짜 완전 무섭다.
하나 이렇게. 천천히.
보이는 건 우리 차 세 대밖에 없어. <laughs> 곰 안 오겠지, 곰?
자, 일단은 도착해서 저희는 상무가 우리 여기 팔로 온 거 아닌지 모르겠어.
묻어버리겠어.
<laughs> 묻어버리겠어? 나 묻으려면 좀 시간 걸릴 텐데. 아, 일단 배가 고파서 저희는 먹을 걸 좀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여러분 51도거든요. 51도면은 10 한 2도 3도? 맞아.
그래?
어.
여기서 한번 띄우고 여기서 한번 띄우고.
아니야. 카메라맨 해주기가 제일 좋아.
그래.
<laughs> 상무랑 저랑 다음에 당구 내기를 한번 하기로 했는데요. 상무가 지금 200 친다 그러고 제가 300 치는데 상무가 조금 쉬었대요.
많이 쉬었어요.
많이 얼마나?
몇 달 쉬었죠.
몇 달은 쉰 거 아니야.
아니다, 진짜 진짜 전역하고는 거의 안 쳤어.
그래? 내가 그러면 한 개 더 넣어줄게. <laughs>
형 맞아?
형이니까 한 개 넣어주는 거지. 너 씨, 동생이었으면, 내가 동생이었으면 안 봐준다. <laughs> 하여튼 당구 내기 해가지고 카메라맨 해주기 한번 다음에 치기로 했어요.
방금 치면 오케이.
네, 저희 지금 치킨 한 마리 뜯고 배가 고파서 라면을 다시 끓이고 있어요. 오케이. 자, 파 투입, 고추 투입. 됐어. 그건 덮어. 오. 상무야, 면치기 한번 해봐. 면치기.
면치기 못하면요.
몰라? 후루룩 후루룩.
아, 빡신데.
면치기. 아, 진짜 더럽게 못하네. 너 해봐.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차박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월마트에서 샀는데 제가 이거 8불 주고 샀어요. 8불. 그리고 이 펌프가 11불짜리. 뭐 tax까지 합해서 한 두 개 한 20불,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2만원 정도 되죠. 정말 싸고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제가 바람을 넣어보고. 자, 바람이 들어오르죠?
우와.
바람도 빨리 차고.
우와.
됐어. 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사이즈가 딱 맞죠? 사이즈가. 자, 이제 저희는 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 침대입니다. 오늘 차박을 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다가 이제 좀 추울 것 같으니까 침낭도 가져왔고요.
그러다가 또 추우면은 담요를 덮으려고, 얼어 죽으면 안 되니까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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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발 끼었다. 아, 아파. <laughs> 다시, 어우, 아늑하고 좋은데요. 이게 두 번째 차박인데 처음 할 때보다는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제 베개도 있고, 아, 베개가 안 보이는구나. 아무튼, 네. 이 정도면 잘만하죠. 널찍하니. 네, 보이시죠? 넓고 발도 딱 맞게 지금 딱 맞아요. 딱. 아, 좋네. 자, 그럼 저는 새벽에 다시 뵙겠습니다. 살아있으면. <laughs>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벽에 뵐게요. 몇 시간 자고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아, 와, 날씨가 되게 추운데. 아, 밖에 상당히 추운데요. 한번 나가볼게요. 아우, 상무가 벌써 일어나 있네요. 연기 냄새 되게 좋다. 벌써 짐 다 챙겼네, 너는?
하다 지냈어요. 난 잤어요.
그래? 자, 여러분, 여기가 캠핑, 어제 도착한 캠핑장이었어요. 제가 한번 주위를 한번 쫙 찍어 보겠습니다. 밤에 봤을 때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조금 무서웠는데 아침에 보니까 되게 넓고 좋네요. 저쪽에 화장실도 보이고, 네. 푸세식이라서 좀 무서울 것 같네요. 안 가봤는데 푸세식이라 그러네요. 이렇게 다 벤치랑 옆에 이렇게 캠프할 수 있는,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예, 차를 이쪽으로 다 가지고 들어와서 캠핑을 하는가 봐요. 당연히 무료고요. 이런 곳이 많죠, 미국은. 돈 안 내고 그냥 들어와서. 저쪽에는 이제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곳이 있고, 자, 진짜 넓다. 상무는 스케줄이 있어서 먼저 갑니다.
맛있게 먹고요.
알았어. 맛있는 게 별로 없지만 맛있게 먹고 갈게. 잘 가.
야,
이따 봐. 가서 밥해.
네?
<laughs> 네, 지금 팬케이크를 만들고 있는데 저는 팬케이크에 블루베리를 넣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 Oil. You know olive oil? 터키 베이컨 두 번째 만드는 거예요. 자, 그렇죠. 두 개 남았네.
아침이 완성됐습니다. 먹으러 가자. <laughs> 짠짠짠. 아, 상무한테 이 밥을 해주려 그랬는데 <laughs> 저 <laughs> 여기 너무 벤치가 어지러워서 저쪽에 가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아침 식사가 완성이 됐네요. 자, 뭐 단촐하지만 그래도 숲속에서 먹는 또 <laughs> 뚱땡스 맛있게 먹어. <laughs>
네.
저희는 그럼 일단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해시 브라운 먹어봐. 맛있어.
맛있네요.
이게 해시 브라운이에요. 감자. 이게 팬케이크에 블루베리를 넣어서 구우면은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블루베리. 맛있지? 팬케이크 맛있지?
네.
블루베리.
맛있는데요?
블루베리 너무 맛있어. 이거 보세요, 블루베리. 과즙미 팍팍 터지면서. 원래 팬케이크 좀 뻑뻑하잖아요. 근데 블루베리 넣으면은 먹을 때 이렇게 톡톡 터지고 맛있어요. 상큼해요. 여러분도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근데 터키 베이컨이고 소시지, 계란, 해시 브라운, 팬케이크. 그렇게 저희가 아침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불도 꺼지고 슬슬 돌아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자, 이제 정리를 다 했고요. 갈 일만 남았네요. 간만에 다시 차박을 한번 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깔끔하게 치웠죠? 쓰레기 하나 없이. 불은 조금 있다가 물로 더 완전히 끄고 난 다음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뚱땡스도 저기 보이는데 혼자 뭔 짓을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가다가 제가 뭐 다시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미리 인사를 드릴게요. 이게 진짜 캠핑 스팟이 너무 좋네요. 너무 좋죠? 완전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햇볕도 잘 안 들어오네요. 여기 보통 주말 같은 경우는 여기가 꽉 찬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12월, 그러니까 한겨울에는 문을 닫는데요. 그러니까 아예 겨울에는 못 오고 가을 초 늦가을까지는 여기 캠핑을 올 수 있나 봐요. 다음에 기회 되면 여기 한 번 더 오고 싶은 그런 장소인데, 예, 너무 좋습니다. 아까 어제 밤에 올라오다가 예쁜 폭포도 봤는데 가다가 한번 다시 영상에 담아 보려고요. 일단은 미리 인사는 드릴게요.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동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Uncle Cho였습니다.